불구하고 엑스엔은 위로 계속 커지는 발산하는 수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 엑스엔은 위로, 어, 위로 점점 커지는 수열이 돼서 예, 유계가 아니기 때문에 유계가 아니라서 발산한다. 유계가 아니므로 우리 발산하는 예, 수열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니은도 어, 그런 거죠. 극한점이 하나지만 수열은 수렴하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 자, 이것도 이거는 자, 틀렸다라는 거죠. 자, 디귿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열 sin 엑스엔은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장 잘 쓰는 볼차노 바이, 와이어 스트라스 정리가 있죠. 볼차노 자, 와이어 스트라스 정리가 어, 그, 어, 예, 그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리는 수, 유계인 수열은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 그런 얘기가 되죠. 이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sin 엑스엔 이 수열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유계죠. 유계이므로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 정리에 의해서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 갖는다. 그래서 디귿은 맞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자, 그래서 어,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이야기하면 기역과 예, 디귿으로, 디귿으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구 번 문제. 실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방금 전 문제랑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되겠죠. 자, 기역부터 우리가 또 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엔이 유계이고 실수열 비엔이 코시 수열인데 두 개를 곱한 수열은 코시 수열이냐고 질문을 했죠. 자, 에이엔이 유계인데 수렴을 한다 안 한다 말이 없죠. 어쨌든 우리가 에이엔을 마이너스 일의 n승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유계이지만 수렴하지 않는 대표적인 그 예가 되겠죠. 실수열 비엔을 정말 간단하게 일로 잡을 수가 있죠. 자, 이면 자, 주어진 조건을 다 만족했는데 우리가 에이엔, 비엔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의 n승이 돼서 자, 이 돼요. 수렴하지 않게 됩니다. 자, 코시 수열이 되려면 수렴하는 수열과 코시 수열이면 필요 충분 조건, 즉 동치이기 때문에 에이엔, 비엔이 수렴하지 않으면 코시 수열이 코시 수열이 아니다 라는 거죠. 코시 수열이 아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은 틀린 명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니은 같은 경우에 에이엔이 유계이고 수렴하지 않으면 에이엔에 수렴하는 부분 수열 중에서 다른 값으로 수렴하는 두 개의 부분 수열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죠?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 자, 에이엔이, 수열 에이엔이 수렴한다라는 것은 에이엔의 모든 부분 수열이 모든 부분 수열이 에이엔의 모든 부분 수열이 같은 값으로 수렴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부분, 수, 부분 수열이 같은 값으로 수렴한다. 자, 그렇다면 에이엔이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자, 반대로 그렇다면 에이엔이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자, 적어도 두 개의 부분 수열이 존재해서 다른 값으로 수렴하게 된다는 거죠. 서로 다른 값으로 수렴하는 값으로 수렴하는, 자, 위에 명제 니은처, 니은처럼 값으로 수렴하는 두 부분 수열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저는 두 부분 수열 존재. 그래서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명제, 예, 그죠? 자, 디귿을 한번 살펴볼게요. 디귿을 한번 살펴볼게요. 에이엔의 상극한이 일이면, 상극한이 일이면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일 마이너스 입실론보다 작은 요 에이엔이 유한개이다 라는 겁니다. 다시 우리가 그림을 살펴서 통해서 보면 어, 여기가 일이고 예를 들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우리가 처리를 해보면 여기가 극한인데, 극한인데 어떤 일 마이너스 입실론보다 작은 요 수열의 이, 이 범위에 들어오는 수열 에이엔이 유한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 자, 굳이 유한개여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가 일 마이너스 입실론 안에 일이 상극한이 되려면 요, 여기에 들어오는 에이엔은 무한개가 들어오는 건 맞죠? 무한개가 들어오는 건 맞지만 일 마이너스 입실론 요, 요 벗어난 이 범위에 대해서 에이엔이 유한개냐 무한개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유한개여도 되고 무한개여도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 마이너스 입실론보다 일 마이너스 입실론을 제외한 범위에서 에이엔이 무한개의 그 수열의 항들을 갖게 되는 예를 한번 찾아본다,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많이 쓰는 예가 뭡니까? 에이엔이 마이너스 일의 n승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이 경우 상극한은 일입니다. 그죠? 일이고 우리가 입실론을 일로 한번 두어 보겠습니다. 일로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입실론보다 작은 요, 자, 일 마이너스 입실론보다 작은 요, 이, 이쪽에서 에이엔의 항들이 뭐, 뭐로 많이 나타납니까? 자, 에이엔 일 마이너스, 자, 입실론, 여기가 우리가 일로 잡았죠? 즉, 영보다 작은 에이엔으로 우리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무한개로 존재하게 되죠. 짝수일 때는 일이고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무한개의 홀수 번째 항들이 여기서 무한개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명제는 유한개냐? 이것은 틀렸다 라는 얘기가 되죠. 자, 우리가 극한이라는 얘-, 이야기를 할 때 일이 뭐 극한이다, 상극한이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일 근처 일 마이너스 입실론 요, 요 범위에는 무한개의 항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밀집됩니다. 그런데 요걸 벗어난 범위에 대해서는 뭐 유한개냐 무한개냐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이 명제는 틀린 명제가 되어서 우리는 자, 구 번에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을 고르면 정답은 예, 니은만 예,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십 번 문제를 예, 살펴보겠습니다. 정의역이 실수 전체죠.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영이 아닐 때는 sin x분의 일이고 영일 때는 이분의 일이라서 자, 이 함수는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죠. x가 영이 아닐 때 요 sin x분의 일은 연속이 됩니다. 연속. f는 연속인데 x가 영에서만, 영에서만 불연속이 되는 그런 일단 함수라는 것을 어, 알고 이 문제를 들어가는 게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얘기가 우리가 예제 백이십오에서 자, 이제 백이십오에서 요런 요 x 영이 아닌 범위에서 sin x분의 일이 연속임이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예, 한번 보죠. 자, 우리가 이 함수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결국 사인을 보면은 사인 이 파이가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사인 사 파이가 또 영이 되고 요렇게 사인 육 파이가 영이 되는 요런 특성이 사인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사인의 이엔 파이는 어, 영이다. 요런 이제 특성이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그거의 함수값은 영이 되면서 어, 엑스엔은 영으로 수렴하는 어떤 우리 수열 엑스엔을 한번 잡아보자 라는 겁니다. 자, x분의 일이 이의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 이엔 파이로 간다면 결국 우리가 엑스엔을 어떻게 해요? 이엔 파이의 역수로, 자, 이엔 파이 분의 일이라 두면 엑스엔의 극한은 영이 되죠. 영이 되면서 f의 엑스엔은, 에프엑스엔은 자, sin x분의 일이기 때문에 sin 엑스엔분의 일이 되니까 sin의 예, 어, 이엔 파이 분의, 자, 어떻게 된 거죠? x분의 일은 이엔 파이죠. sin 이엔 파이가 돼서 어, 영이 됩니다. 즉 에프엑스엔이 영이 되는, 영이 되면서 엑스엔의 극한은 영으로 예, 수렴하는 요 엑스엔들을 요렇게 이엔 파이분의 일로 둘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가능하죠? 에프엑스엔이 영이니까 우리는 당연히 이것의 극한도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에프엑스엔도 예, 영이 됩니다. 자, 따라서 어, 순감소 수열 엑스엔이 존재한다. 예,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니은을 한번 예, 보겠습니다. 자, 니은 보니까 우리가 배웠던 어, 정리 중에 하나죠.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감마가 이렇게 있는데, 그럼 감마가 되는 요 C가 감마에 대응되는 요 함수, 감마라는 함수값에 대응되는 요 C가 요 A와 B 사이에 존재한다. 즉 중간값 정리가 성립되는지를 예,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중간값 정리를